잼잼이, 네, <laughs> 그렇게 천천히 오므렸다가 폈다가 손 중간 마디만 이렇게 살짝 접으시는 겁니다.
예. 예. 아, 이건 쉽다. 아, 중간 마디만, 아, 예.
네, 네, 예.
그 동맥경화로 인한 중풍이나 협심증, 심근경색 같은 심뇌혈관 질환이 많거든요. 이제 그거 예방을 위해서도 유산소 운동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는 카톨릭의대 성빈센트병원 류마티스 내과에 근무하는 박경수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을지의대 노원을지대병원 류마티스 내과 허진욱입니다.
예, 오늘은 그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들한테 도움이 되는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무튼 허진욱 교수님, 어디 손 운동에 대해서 공부 많이 하셨다며요.
아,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아, 네.
이거 예, 어떤 게 있는지 좀 저도 좀 배울 수 있을까요? 예.
저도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류마티스가 손에 많이 오고 손의 변형이나 손가락 통증이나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이번 기회에 한번 같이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알려드리면 어떨까 해서, 네.
예. 네. 예. 예. 아, 저도 배워야 되겠네.
네.
<laughs> 예, 다섯 가지.
어, 다섯 가지 운동, 네, 손가락 운동이 있는데요.
예.
어, 첫 번째는 저희가 이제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일단 손을 쭉 펴신 다음에, 네, 손을 펴서 이제 천천히 우리가 오므리면 됩니다.
예. 쭉 펴, 쭉 펴, 이렇게, 예.
이렇게 주먹을 천천히, 네, 네, 천천히 쥐었다가 폈다.
아, 다, 다섯 손가락을 다 쥐었다, 폈,
가장 간단하죠?
쥐암쥐암이네.
잼잼이, 네, <laughs> 그렇게 천천히 오므렸다가 폈다가, 예, 이렇게 한 다섯 번씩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예. 예. 아, 이건 쉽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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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번. 예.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손을 이렇게 옆으로 해보시면은, 예, 보시기 편한데 손 중간 마디만 이렇게 살짝 접으시는 겁니다.
예. 옆으로 해서, 예. 아, 중간 마디만, 아, 예.
네, 네, 예, 손바닥까지 이렇게 구부려 보시고 다시 또 천천히 펴보시고요.
아, 힘이 조금 드네요, 이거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관절이 조금 안 좋으신 분은 하기 힘드신데 이렇게 구부리실 수 있으신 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어, 어, 예, 힘이 좀 드네. <laughs> 예.
그래서 네, 네.
아, 구부릴 수 있는 데까지. 전 이만큼만 해야 되겠다.
그래서 다, 아, <laughs> 다 되시는 분들은 다 하셔도 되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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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다시 쭉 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요거를 다섯 번 정도, 네, 이렇게 둘, 천천히 하시면 되죠.
다섯 번. 하나, 둘, 천천히.
네, 셋, 그리고 넷, 네, 다섯 번.
셋, 예, 넷,
중간 마디가 운동이 되는 그런 걸 느낌이 오실 겁니다.
예, 어, 예, 예, 뻐근한 거 보니까 운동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어, 우리 관절이 뻣뻣하신 분들은 천천히 하셔서 이렇게 무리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하시면 되겠고요.
예, 예, 음,
세 번째 동작은 손을 약간 이렇게 구부리시는 동작이거든요.
예. 아, 이렇게, 아, 예.
이렇게 구부리면 뭐가 생각나지 않으신가요? 요즘 유행하는 볼아트 비슷하죠? <laughs> 네네.
아, 아,
이렇게도 하실 수 있는데, 네, 이렇게 손을 이렇게 조금 구부려서, 네, 네.
또 다섯 번. 예.
그래서 조금 폈다가 다시 또 오므렸다가, 네, 세 번, 천천히 또 네 번, 네, 다섯 번, 네, 잘하셨습니다.
어, 열세 번, 네 번, 다섯 번, 예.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아, 예.
그 다음에는 이제 네 번째 동작은 손가락 마디마디를 같이 이렇게 만나게 하는 거죠.
예. 아, 아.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손가락을 먼저 이렇게, 예, 손끝을, 예, 손끝을 만나게, 예, 한, 이렇게 또 세 번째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 또 다섯 번째 손가락 이렇게, 예, 천천히 이렇게 그렇게 해서 순서대로 이렇게 천천히 해주시면 되겠고요.
아, 손끝을 이렇게 대는 거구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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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 손가락. 아, 이렇게. 예, 이렇게.
네. 자, 마지막으로는 이 손을 이제 이렇게 모은 상태에서 원래는 이렇게 손바닥을 대고 이렇게 하시면 좀 편한데, 어, 책상이 있으시면 책상에 올려놓고 하시면 제일 편한데 지금은 책상이 없긴, 없으니까 예, 있다 생각하고 이렇게 손을 편 상태에서 손을 한 개씩 한 개씩 이렇게 떨어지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손가락 이렇게 한 개씩 움직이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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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올려놓고, 예. 예, 있다고 생각하고, 예, 예. 아, 아, 아.
옆으로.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또 이렇게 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네, 네 하시면은 좀 더 편하게 팔에 힘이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그러니까 바닥에 놓고, 바닥에 놓고, 예, 아, 예, 예.
네, 이렇게 다섯 가지.
뭘, 뭘 써서 할 수 있는 운동은 없나요?
아, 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이렇게 간단한 고무줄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예. 아, 예,
집에 고무줄 하나씩 다 있으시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그 고무줄을 이렇게 손가락에 요 중간 마디 정도에 이렇게 하나 끼우신 다음에, 네, 이렇게 해서 네, 손을 이렇게 쭉 펴 보시는 겁니다.
예. 아, 예, 아.
네, 이렇게 펴면은 이 고무줄 때문에 약간 힘이 들어가시거든요.
아, 이 손가락 펴는 힘줄에 운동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요런 쪽에 여기 우리 펴는 힘줄들이 있고 당기는 힘줄이 있는데 요 펴는 힘줄에 이제 운동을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좀 폈다가 또 오므렸다가 좀 폈다가 오므렸다가 이렇게 요것도 다섯 번 이렇게 하시면은 천천히 따라 하시면 아주 도움이 많이 되시고 손에 힘이 없으신 분들이 결국 많이 이제 도움이 많이 되죠.
그럼, 음, 음. 다 했네요. 그 굽히는 거, 펴는 거, 옆으로 벌리는 거.
네. 아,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다 한 거네요.
그래서 예, 사실은 이게 어, 외국에서 이게 <laughs> 이미 요것도 다섯 가지 운동법이 정해져 있는 것이고요.
<laughs> 아, 예, 예.
그다음에 요 고무줄을 응용해서 요거는 우리가 집에서 이렇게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운동법이 되겠습니다.
진료 시간에 바빠서 그 담당 의사 선생님들이 그 말씀을 못 드릴까 봐 우리 허진익 교수님께서 공부해서 가지고 다 보여드린 거니까, 아, 집에서 스스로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네. 뭐 우리가 손 운동 말고도 이제 전신 운동이 저희가 중요하기 때문에 예, 유산소 운동 많이 하시면 좋잖아요.
예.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가 뭐 걷기 운동이 제일 가장 기본적인, 보통 한 번 하실 때 저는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네, 내외를 말씀드리는데 가끔 왜 환자분들이 그런 분 있잖아요.
얼마나 해야 되나요? 삼십 분, 예.
이렇게 아, 나는 만보 걷기 하고 있어요.
아,
막 이렇게 뭐 만보 걸어서 이렇게 괜찮으신 분은 괜찮겠지만 뭐 만보 정도 걸으시려면 한 시간 정도 이상 걸으셔야 되거든요.
되게 승부욕이 있어가지고 아픈데도 막 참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네. 네. 그래서 꼭 그렇게 꼭 하실 필요는 없고 운동 효과를 위해서는 적어도 한 삼십 분 정도만 하셔도 네, 되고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이렇게 하셔야만 조금 운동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음, 삼십 분 정도. 음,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에 세 번 삼십 분 정도 한 번 하실 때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어, 기억하기 쉽게 운동하실 수 있겠고요. 걷기를 할 때 또 속도도 조금 중요합니다. 너무 또 빨리 걸으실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또 천천히 이렇게 산책하듯이 하시면은 유산소 효과가 좀 떨어지시기 때문에 본인 걸음에 약 일 점 오 배 정도 속도로, 그래서 약간 빠른 걸음으로. 네.
땀은 좀 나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만약에 이제 내가 했을 때 땀이 난다 그러면 이제 조금 잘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 걸었는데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데 <laughs> 이렇게 하면 조금 운동 효과가 네, 조금 떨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아. <laughs> 아, 그렇죠. 예.
밖에서 못 걸으시면 저는 이제 환자분들한테 한 가지 팁이, 보통 이제 아파트에 사시면 계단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계단을 올라가는 그런 운동도 이제 가능하신 분께서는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어서 계단을 뭐 삼 층, 오 층 정도 내가 정해놓고 그렇게 올라가시는 운동도 천천히 내려오는 거 말고 올라가는 것만 이렇게 좀 하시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예, 그 내려오는 거가는 오히려 안 좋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정형외과 선생님들 얘기 들어보면은 그 계단 내려갈 때 그 무릎이 받는 그 무게가 몸무게 뭐 몇 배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걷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동네 다니실 때 그 비탈은 되도록 피하시고 그냥 평지 걷는 게 도움이 되지, 그 비탈 내리막 내리가시다가 오히려 상하는 분도 있고 또 그 넘어지면 또 큰일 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비탈은 되도록 피하셔라, 이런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예, 지금 허진욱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유산소 운동은 그 관절 주위에 근력을 키우고 이제 관절의 유연성을 유지한다는 면에서도 도움이 되지만, 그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나중에 안 좋아지시는 이유를 보면은 그 동맥경화로 인한 중풍이나 협심증, 심근경색 같은 심뇌혈관 질환이 많거든요. 이제 그거 예방을 위해서도 유산소 운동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시간 되는 대로, 어, 여유 되시는 대로 어, 각별히 신경 써서 하시는 게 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운동 많이 하셔서, 어, 여러분 건강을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 예. 예. 오래오래 사셔야지요.
<laughs>
<laughs> 혹시 그 운동하시다가 아, 관절이 더 아프시거나 그럴 때는 그 류마티스 내과 진료 보실 때 꼭 주치의 선생님한테 말씀드려가지고, 어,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꼭 알아보시고, 어, 적절한 조치를 취하시는 게 관절의 추가적인 손상을 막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대한내과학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